레몬테라스에 들어가면 외롭다고 울부짖는 여자들이 정말 많다. 게시판을 조금만 훑어봐도 외롭다는 글로 넘쳐난다. 나만 그런가 싶다가도 이런 글들을 보면 묘하게 위안이 되기도 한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이런 글들을 보며 나는 좀 답답한 마음이 든다. 외롭다 외롭다 하는데 왜들 그렇게 외로운가? 결혼했으면 행복해야 하는 거 아닌가? 남편 있고 자식 있으면 더 이상 외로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울고 불고들 하는지 모르겠다. 어떤 여자는 남편 때문에 더 외롭다고 한다. 빈껍데기 남편이란다. 남편이랑 같은 집에서 살아도 외로웠다면서 이제는 차라리 따로 사는 게 낫다고까지 말한다. 애들이 어릴 땐 애들 핑계로 버텼다 치지만 애들이 크고 나니까 남편의 존재가 더 허망하게 느껴진다는 얘기다. 또 다른 여자는 격주부부라며 남편을 이 주에 한 번씩 본다고 했다. 남편하고 사이도 나쁘지 않다는데 그럼 뭐가 문제인가? 왜 그렇게 외롭냐고 묻고 싶다. 그리고 꿈 얘기를 하는 여자도 있었다. 꿈속에서 잘생긴 남자랑 연애하는 꿈을 꾸면 기분이 좋다고 했다. 그게 대리만족이란다. 참, 남편이 아니라 꿈속 남자에게서 위안을 찾는 걸 보니 세상 헛헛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럴 바에야 차라리 연예인 팬클럽이라도 가입해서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면 좋겠다. 그나마 꿈이라도 꾸며 버텨야 하는 인생이 너무나 쓸쓸하지 않은가. 더 웃긴 건 남편하고 사이가 좋다는 여자들조차 외롭다고 울고 있다는 거다. 그럼 도대체 뭘 원하는 건가? 완벽한 연애 감정을 평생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남편이 모든 감정을 충족해주지 못한다면 그건 남편 탓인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걸까? 왜 이렇게 외롭냐는 질문을 남한테 던지기 전에 자기 내면을 좀 들여다보는 게 어떨까 싶다. 결국 이 모든 외로움은 감정적인 교감이 부족해서 생긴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그러면서도 그 교감을 배우자와 나누려는 노력은 하지 않는다. 남편 탓, 아이 탓, 환경 탓만 한다. 어쩌면 이런 외로움의 본질은 스스로 만들어낸 감옥일지도 모른다. 혼자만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으면서 그게 남편 때문이라고 우긴다면 아무리 완벽한 배우자가 와도 외로움은 해소되지 않을 것이다. 결론은 뭔가? 레몬테라스에는 외롭다는 유부녀들이 정말 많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들이 왜 외로운지, 왜 그런 글을 쓰며 공감을 구하는지 이해하기가 어렵다. 외로움이 문제라면 그걸 해결하려는 노력을 하라. 남 탓 말고 스스로를 돌아보라. 그래도 외롭다면 그것도 결국 본인 몫 아닌가.